귀농귀촌 체크사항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부부의 소일거리가 될 일자리를 만들어라는 것입니다. 어, 난 어느 정도의 노후자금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냥 쉬러 즐기러 가겠거니, 또는 매달 나오는 연금이 있으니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그저 멍 때리며 있고 싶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모두가 그걸 바라고는 있지만은 일 년간 멍 때리다 보면은 골 때리는 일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직장에 있을 때 평일 골프하는 사람을 그렇게 부러워했는데 매일 하는 평일 골프는 일 년만 하면은 질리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한 일자리가 아니라 자신의 취미와 소일거리가 될 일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전원생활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삼백 평 이상의 밭을 구입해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라는 것입니다. 전반기 인생에서는 남을 위해서 내 능력과 시간을 투입해 왔지만은 후반기 인생에서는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나의 능력과 시간을 사용해 보라는 것입니다. 도시에서는 달리 농촌에서는 농업인으로 등록이 되면은 정부나 지자체나 기타 기관으로부터 받는 혜택이 많습니다. 농업인으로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농지가 삼백 평 이상 있어야 하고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면은 농협조합원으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가족이 주주가 되는 농업회사 법인이나 지역민과 함께하는 영농조합법인의 설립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지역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지역에서의 교육 프로그램을 듣게 되면은 강사에게서 듣는 지식과 정보도 중요하지만은 주변 지역 참가자들에게서 보고 듣는 지식과 정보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역의 동정이라든지 지역민들이 뭘 중시하고 있는지, 또 지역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고 주변인들과의 네트워크 형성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난 귀농 후 이 년 동안은 부부가 함께 지역의 교육 프로그램을 찾아다니며 들었는데 지역 이해에 도움이 많이 되었고 지역 동화에 도움이 되는 팁들이 너무 많습니다. 넷째는 내가 사는 동네 행사에는 꼭 참석을 하라는 것입니다. 도시에서는 내가 사는 동네에 관심도 별로 없고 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끼리 모여 즐기면 그만인데 시골에서는 동네에서 하는 행사에 참석하지 않으면 쉽게 동화되기 어렵습니다. 동네 행사라 하면 주민들이 함께 모여 하는 동네 청소가 있고 설 명절날, 추석날, 회식 행사 등입니다. 먹는 행사에는 빠져도 괜찮지만 청소 행사, 행사에는 빠지면 안 됩니다. 시골에서의 청소는 남자들은 외취기를 메고 가서 풀을 베거나 나무 전지를 하고 부녀 회원들은 쓰레기를 줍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